Adonai, Adonai, Adonenu, Ma'adir Shimcha
스가랴 십사 장 사 절 말씀.
B'chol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Adonai, Adonai,
오 주님, 지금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Asher Tzinahu Hashama.
하나님, 감람산을 내다보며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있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유월 이십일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서 감람산을 내다보며 하나님 스가랴 십사 장 사 절 말씀을 사랑하며 하나님 이곳에서 기도합니다. 예루살렘을 고쳐 주시옵소서. 예루살렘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예루살렘을 덮어 주시옵소서. 오 불쌍한 저 백성들 하나님 주님 앞으로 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마가의 다락방에 부어주셨던 그 성령님, 오 이곳에 하나님 부어주셔서 모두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예수를 주라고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주님, 이 시간 하나님 이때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깨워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 아버지 저 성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저 웨스턴 월에서 성전 벽에서 모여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던 그들이 자취도 없이 모두들 하나님 아버지 대피해 있습니다. 하나님 골방에서 이제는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찾아서 기도했던 그 성전이 아니라 예수님이 성전인 걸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전산에 하나님 아버지 가득히 모여서 항상 토라를 읽던 분들이 한 분도 이 시간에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주님 속히 예수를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냐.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오 라라바라시아 캄밤밤바라리아 오 라라바라시아. 하나님 아버지 스가랴 십사 장 사 절에 그 발이 그곳에 쓰신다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곳을 바라보며 이곳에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오 불쌍한 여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오 라라바라시아 캄밤밤밤바라리아 오 라라바라시아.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때 저 바위 돔은 하나님 어떻게 하시렵니까? 오 라라바라시아 라라바라시아. 오 하나님 아버지 모두들 자취를 감추고 비상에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 대피소에 있으라고 했습니다. 일 분 거리에 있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리에 성전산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게 모여서 성전산 앞에서 통곡의 벽에서 기도하던 그들이 다 어디로 갔는지 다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성전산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이시며 우리가 성전인 걸 깨닫게 하여 주시어서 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영과 혼과 관절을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며 그 지은 것이 하나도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지 않은 것이 없다고 하신 그 말씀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제자들 앞에 나타나셔서 하신 말이 첫 번째로 평강할지어다. 그리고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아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성령을 부어주셔서 제가 성령으로 이 앞에 앉아 있어 하나님 아버지 평강이 있는 것을 하나님의 성령님이 하심을 진실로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지금 이 시간에 평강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주님이 말씀하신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아라 평강이 있어라 하신 그 말씀이 하나님 이 시대에 유월 이십일 하나님 전쟁 속에서 이스라엘이 미사일이 날아다니는 이때에 하나님 평강을 주시면 어쩐 일인지요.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 라라바라시아 캄밤밤바라리아. 오 할렐루야 라라바라시아 캄밤밤바라리아. 오 할렐루야 라라바라시아. 옴밤밤바라리아 라라바라시아 라라바라시아. 오 할렐루야 감사를 드립니다. 오 라라바라시아 캄밤밤밤바라리아. 오 아도나이 아도나이. 오 라라 예슈와 예슈와. 오 감사를 드립니다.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Adonai, Adonai Adonenu, Ma'adir Shimcha b'chol haaretz. Adonai, Adonai Adonenu, Asher tna horcha al hashamayim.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라라바라시아 카바바바. 성령님 감사합니다. 오 라라바라시아. 예루살렘에 시편 백삼십이 편 십삼 절 십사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곳을 택했고 주님이 택하신 이곳 그리고 이곳을 택했고 내가 여기서 영원히 쉬신다고 하신 분, 어 여기서 영원히 쉬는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나를 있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When I consider your the of your fingers, the moon and the stars which you ordained. What is man that you are mindful of him, and the Son of Man that you visit
영원히 이곳에 있는 예루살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루살렘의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하나님 아버지, 만민이 알게 하여 주시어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만민들이 형통의 기름 부음이 넘침을 하나님 체험하게 하여 주시고 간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Our Lord, how excellent is your name in all of the earth.
오 라라바라시아.
Lord, how excellent is your name.
오 곧 오소서 임마누엘. 오 곧 오소 임마누엘.
Our Lord, how excellent is your name in all of the earth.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라라바라시아. 오 라바사카야 바라라바라시아.
Lord, how excellent is your name.
오 라바사 할렐루야. 오 예루살렘에 오 십자가의 보혈로, 오 그 보혈로 이곳을 덮으소서 덮으소서.
And our accuser be still
오 라라바라시아.
with the praises of singers, he and babes he's ordained.
해가 점점 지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저 감람산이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그 발이 서신다는 그곳을 향해 기도합니다.
Oh, what is man that you are mindful of him, and the Son of Man that
속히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